자, 학생 A를 포함한 2학년이 둘, 이렇게 4명이 있고, B를 포함한 2학년, 3학년이 3명, 총 8명이 있다. 그치? 회전하는 것은 같은 것으로 보고, 자신과 이웃한 두 학생은 적어도 같은 학년이다. 이렇게 되지.
네.
만약에 이렇게 돼서 3명이 이렇게 몰려갔어.
네.
그럼 여기 2, 3, 2, 2, 2 이렇게 왔어.
네.
그럼 요 3학년 얘는 돼, 안 돼?
안 돼요.
3명 한 명으로 나누면 안 돼.
네.
4명은 더더히 안 되니까.
네.
어?
네.
또 이것도 만약에 3, 3, 3, 3, 2, 2, 2 각각 떨어져도 이렇게 돼도 안 되지. 다 안 되는 거지, 그지?
네.
그래서 될 수 있는 게 두 명씩 몰려다니는 거야. 어? 만약에 2, 2 요 녀석 있고 2, 2 요렇게 있고 3, 3, 3, 3 요렇게 있다고 보자.
네.
이게 큰 2, 2, 3, 3 이렇게 있다고 보자. 이거를 원에 나열하는 방법은 몇 가지냐면 이렇게 2, 2, 요 두 개가 요런 식으로 붙어 다니는 경우 3, 3, 3, 3 요런 경우 하나랑 2, 2, 뭐 3, 3, 2, 2, 3, 3 요런 경우 두 가지밖에 없다고.
네.
됐어?
네.
그래서 요 두 가지만 생각을 해 주시면 됩니다. 됐어?
네.
그래서 우리가 기준을 A를 기준으로 하는 거야. A가 여기 있어요.
네.
그러면 2학년을 나열하는 방법이 3 factorial 요렇게 되지.
네.
곱하기 3학년을 나열하는 방법은 4 factorial 요렇게 되지.
네.
그런데 B가 여기 오면 돼, 안 돼?
안 돼요.
B가 여기 오는 경우는 빼주는 거야.
네.
나머지 B가 여기 오면 3학년이 앉는 경우 3 factorial 요걸 빼주는 거야. 돼요, 안 돼요?
네.
그럼 또 다시 봅시다. A가 여기 있어요.
네.
그럼 2학년을 나열하는 방법이 3 factorial 요렇게 되지.
네.
3학년은 여기서 B가 어디 가든지 상관없지. 이웃하는 경우는 없잖아.
네.
A가 여기 있는 경우 여기 있는 경우 다르다는 게 느껴지지.
네.
A가 여기 있는 것도 다르지. 2의 세 번째니까.
네.
요 경우는 요거랑 똑같겠지.
네.
요거 두 가지 있고, A가 여기 있는 경우는 B가 뭐 여기 오는 경우가 안 되니까 요 위에 거랑 똑같겠지.
네.
그래서 요 두 가지 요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죠? 자, 여기서 봅시다. 또 A가 지금 여기 왔어요. 그럼 나머지 2학년을 나열하는 방법은 3 factorial 요렇게 되겠죠.
네.
네?
네.
그리고 3학년을 나열하는 게 4 factorial인데 B가 여기 오는 경우는
네. 안 돼요.
안 되니까 B가 여기 왔을 때 3학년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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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factorial을 빼줘야 되겠지.
네. 네.
다음은 A가 여기 왔어요.
네.
그럼 B가 여기 오는 경우 빼주니까 똑같겠지, 요거랑.
네.
곱하기 2 됐어? 그러면 A가 여기 오는 경우는 돌려보면 아까 A가 여기 오는 경우랑 똑같아요.
네.
여기 오는 경우는 돌리니까 A가 여기 오는 경우랑 똑같겠지.
네.
그래서 이제 요게 다야.
네.
여기서 이제 계산을 합시다. 똑같은 게 요게 요게 2니까 4 해주면 되겠네.
네.
6 곱하기 맞지?
네.
요건 얼마? 24에서 6을 빼는 거지.
네.
그러면 18 맞지?
네.
곱하기 4 됐어요?
네.
그럼 요건 따로 계산합시다. 6 곱하기 24 곱하기 2 이렇게 돼요.
네.
그럼 24 곱하기 12 하니까 8, 4, 2, 4 이렇게 되죠.
네.
그러면 288 이렇게 나오네.
네.
얘는 24에다가 18을 빼준다, 그치?
네.
4, 8, 2 32, 3, 8, 2, 16, 192, 4, 2 이렇게 돼요.
네.
432 이렇게 돼.
네.
여기다가 288을 더해 줍시다. 0, 2, 7 이렇게 되지.
네.
그래서 그러므로 720 이렇게 됩니다. 그죠? 생각보다 살짝 어려운 문제입니다. 음?
네.